나 확인만 누르면 돼.
나, 나도.
하나, 둘, 셋, 고!
고! 나, 나 삑이다. 삑, 삑이야.
나도 삑. 턴 삑.
나도 삑, 삑. 들어갔고. 이번에 데페. 아, 딱 들어왔는데.
아,
아. 어? 여기 뭐 하나 있다. 자, 자.
자기가 끌고 와서 때려. 양아치네, 이 형.
아니, 아니 땡겼는데 별난님 그냥 돌진해버리자. 고! 고! 데페 돌아왔어요. 데페 돌았어요. 베르. 신검의 품격이 두 시 구라 방송. 두 시, 두 시, 두 시 구라 방송. 신검의 공격. 고! 데페 돌아갔어요. 신검이. 데페 돌았어. 오케이, 데페 돌았어. 가비. 데페 돌았어. 다이. 용기. 데페 들어갔어요. 선. 다이. 카오다이. 나이스, 감사합니다.
응? 야, 서 밑에. 구라형이랑 지금 보는 중. 어, 나 불 붙고 있어서 물사 치는 거 안 아파. 삑, 턴 들어갔다. 그냥 점사. 다이. 신검의 품격. 배를. 어, 꺼이꺼이, 꺼이꺼이. 데페 삑. 다이. 꺼이꺼이 다이. 나는 달인이. 페페 돌아서 턴. 까비. 응. 오케이. 달인 찍었고. 달인 따이. 꺼이꺼이 찍었다. 꺼이꺼이 다이. 나는 달인이. 달인이 배를 천사의 품격 갈게. 아래쪽에, 아래쪽. 아래쪽 여섯 시 방향. 여섯 시 방향 천사의 품격. 자, 신검의 품격. 신검의 품격. 자, 저기 중텔자리. 중텔자리. 나는 달인이. 까비. 해요. 하나, 둘, 셋, 넷 캐리. 일단, 일단 지금 안 찍고 그냥 뺄게요. 자, 조금만 더. 야, 너 와가지고 오자마자 바로 꺼이꺼이 찍어. 꺼이꺼이 지금 찍어놓는다. 고! 꺼이꺼이 다이. 나는 달인, 나는 달인. 몹시 형, 몹시 형, 살아야 돼. 나는, 나는 다이 갔지? 품격이 간다, 품격이.
품격이 데페 땡겼어. 데페 땡겼어. 어, 오케이. 뒤에 법사 간다. 천세 품격. 턴 돌았고, 데페 돌았다. 베르. 신거미로 갈게. 나 낙구간. 그냥 이 상태로 유지한다, 나. 너 두 시 치고 있지? 응, 두 시 쳐. 두 시 베르. 신거미. 오케이. 다베르. 나는 다리. 턴 돌았고. 베르. 노반, 이거 두 시 구라 방송 치고 있어요. 얘 데페 걸렸어. 턴, 나이스. 노판스, 노판스 데페 걸렸다. 응, 야, 니는 못 찍었어. 끌어서 하느냐고. 다이. 맞네. 신거미, 천세 품격, 천세 품격. 얘 법사, 법사. 돌아, 돌아해봐. 오케이.
이거 뭐냐?
나는 다리, 나는 다리. 다리인 턴.
트리플, 트리플, 트리플 다라이.
다이. 노판스, 노판스. 직접 베르. 오.
아, 이 캐릭터 그거였어?
응. 돌았다. 신화턴. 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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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를 뺐다. 와, 미안해, 미안해. 따이. 그 죽였다. 와. 미안해. 내가, 내가, 내가 너를 치고 있었다. 와, 미안해.
맞지?
응. 왔어. 나 구석, 구석에서 사냥하고 있어.
갈게.
어디로요?
육 번, 육 번. 육 번이야. 육 번 폭전자리 그 밑에.
밖에는 그냥 아무거나 찍어, 그냥. 거의 노판스 뭐 그런 애들 찍어. 이 새끼들 피셔 쩌는데. 나 배려한다.
어, 죽겠다.
정이 되겠나? 네가 뭘 알겠노?
가비. 오케이. 돌았어요, 돌았어. 턴 돌았어. 데페 돌았다. 다이.
와, 정말.
셋이 가자, 셋이.
네?
다 들어갔다. 다이. 좋아.